꿀, 벌집, 꼬치릴을 채우는 비키퍼에서는 기본 게임에서 일치하는 심볼이 나오면 최대 200배까지 지급됩니다. Scatter 심볼이 3에서 5개 나오면 10에서 20회의 free spin이 주어지는 보너스 게임이 시작됩니다. 이 기능이 활성화되는 동안 wild symbol은 화면에 보이는 모든 money symbol의 가치를 수집합니다. 네 번째 wild symbol이 등장할 때마다 릴 아래에 있는 3개의 벌꿀단지 중 하나가 활성화됩니다. 첫 번째 벌꿀단지는 10회의 추가 스핀과 2배의 승수를, 두 번째 벌꿀단지는 10회의 추가 스핀과 3배의 승수를, 마지막 세 번째 벌꿀단지는 20회의 추가 스핀과 20배의 승수를 제공합니다. 특징: scatter 3에서 5개 적중 시 10에서 20회의 free spin 제공. Wild는 보이는 모든 money symbol 수집. 네 번째 wild마다 기능이 재트리거되어 최대 3번까지 가능. 각 재트리거는 2배, 3배, 20배의 승수와 추가 스핀 제공.